네, 오랜만에 새벽 기도를 왔네요. 하나님 깨워주셔서 <laughs> 알람 울렸지만, 네, 석류가 이렇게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네, 아는 사이에 너무 많이 자랐네요. 네, 예쁜 꽃도 이렇게 활짝 피어 있습니다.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네, 석류가 주렁주렁 달려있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언약의 하나님, 약속의 하나님을 믿자고 하셨습니다. 네, 저희 교회 네, 새벽기도 잘 왔습니다. 네, 오늘 약속의 하나님 말씀 붙들고 믿음으로 <laughs> 나아가자고 하셨습니다. 네, 오랜만에 새벽기도 오니까 더 은혜되고 좋네요. 저는 각 장로가 나간 줄, 새벽기도 간 줄 알고 저 혼자 막 왔는데 각 장로가 자고 있었는 것 같네요. 각 장로가 오늘 좀 늦게 들어왔습니다. 다음에는 같이 깨워서 같이 와야 되겠네요. <laughs> 자고 있는 거 봤는데, 못 봐서 <laughs> 벌써 갔는 줄 알았는데 저 혼자 오게 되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네, 하나님 깨워주셔서 또 예쁜 <laughs> 꽃분은 제가 어머니가 주신 옷을 이렇게 입고 왔습니다. 무시 옷인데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네, 무시 옷은 <laughs> 처음 입어봅니다. 네, 이제 여름도 다 끝나가는데 또 새벽기도 올 때는 촉촉하게 또 비도 내렸습니다. 성령의 단비가 모든 분들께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예, 하얀색 꽃도 이렇게 있네요. 저기 나무는 감나무입니다. <laughs> 예, 하얀색 꽃이 이렇게 활짝 피었네요. <laughs> 예, 성령의 단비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약속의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모든 분들 인도해 주시고 지켜주시길 기도드립니다. 행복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